치마 있는 것 같아.
호순.
안 돼! 호순이 들어가. 들어가.
아니, 누가 산책 가자 해서 그렇잖아. 호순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안녕. 다음에 보자.
호순아, 아니야.
어떡해. 호순이 안녕. 다음에 보자.
안녕.
이번 역은
태연아, 가자. 손 잡아.
일단 엄청 느리게 나고. 사실 내 얼굴을 찍고 있는 거였어.
어.
해낼 수 있어.
어, 어.
음. 어, 스노우 필터 같아.
아이씨, 뭐하지?
아임 진짜로? 넌 뒤졌어, 이 새끼야.
아, 레온 미안해.
치즈 드릴게요.
불 잘 들어온다.
아, 이게 여고생의 밥이지. 백설아, 귀가 조만간 설 것 같네. 설아, 간식 먹을까? 설이 간식 먹을까? <laughs> 간식 줄까? <laughs> 너무 귀여워.